일본 참의원 선거에서 극우 참정당이 14석을 확보했습니다. 참정당을 창당했던 카미야 소헤이는 자신이 만든 참정당을 탈당했는데 그 이유로 당세를 확장하기 위해 음모론을 받아들였고 이제는 그것을 걷어낼 수 없는 보수 집단이 되었다. 당내에서 음모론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 감당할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3년 이상 참정당을 심층 취재한 쿠로네코 도라네코 씨는 원래 사이비 단체 추적이 전문인데 참정당은 모든 비판을 외부의 탄압으로 간주하는 사이비 논법을 이용하고 태평양 전쟁을 대동아 전쟁으로 부른다. 이들의 최종 목적은 교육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부정선거 음모론에 일본 제국주의를 칭송하고 종교단체와 결탁하고 리박스쿨을 이용해 교육을 장악하려고 하는 국민의힘 모습이 극우 참정당의 방식과 똑같지 않습니까? 홍준표 전 시장이 폭로한 것처럼 종교단체와 결탁한 국민의힘은 그들을 적극적으로 이용해왔습니다. 지난 대선 때 신천지가 코로나를 막아준 것을 감사하기 위해서 10여만 명을 입당시켜 윤석열을 도왔고 전광훈의 자유통일당 당원들도 이중당적으로 들어와 있다. 권성동은 통일교와 결탁해 고액 후원을 받았고 당대표 선거를 위해 당원이 1만 명 필요하다는 요청을 한 적이 있다는 내용이 이미 언론에 보도된 바 있습니다. 일본 극우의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 국민의힘은 마땅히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민주주의니까 극우정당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란을 일으킨 극우정당은 마땅히 해산되어야죠. 그 뒤로 보수 세력과 극우 세력으로 분화되는 것이 맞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교분리라는 중요한 원칙이 지켜져야 할 것입니다. 종교가 정치에 개입하기 위해 벌인 범법 행위들은 그 시도 자체가 위험하기 때문에 엄단되어야 합니다. 전광훈의 자유통일당이 짝퉁 보수 국힘 비켜, 진짜 보수 자통으로 오라는 현수막을 걸었던데 자유통일당이 국민의힘을 통째로 흡수할 것인가 아니면 분화될 것인가의 중요한 기로에 국민의힘은 서 있습니다. 팝콘 먹으며 지켜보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만 대한민국 전체를 위해서는 국민의힘이 정신 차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쉽진 않겠지만 해산된 후 정신 차리고 새롭게 태어나길 바랍니다. 국민의힘 화이팅!